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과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생명시스템의 화학 반응 두 번째 시간으로 효소의 작용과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간단하게 생체촉매인 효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본격적으로 효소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이 효소의 기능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효소의 기능 나와 있는데, 자, 효소의 기능. 지난 시간에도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활성화 에너지를 낮춘다라고 나와 있어. 효소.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줍니다. 활성화 에너지가 낮아지니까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 얘가 효소의 기능입니다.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서 반응을 좀 더 빠르게 만들어주는 것을 효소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아래쪽에 그래프 하나 나와 있습니다. 효소의 활성화 에너지라고 해서 나와 있어요. 자, 볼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가 반응의 진행, 그리고 왼쪽 세로축이 에너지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얘가 반응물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생성물 이렇게 나타나는데, 반응을 하려면은 그냥 반응물이 생성물로 이렇게 반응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반응하진 않아. 그래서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최소한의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종이에 불을 붙이고 싶어. 연소를 시키고 싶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외부에서 불을 갖다 대야지 종이에 불을 붙을 거잖아. 그치? 온도가 어느 정도 이상의 온도가 있어야 돼. 가만히 둔다고 불이 붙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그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어떤 반응물이 생성물이 될 때 필요한 에너지가 있단 말이야. 어떤 반응물이 생성물이 될 때 필요한 에너지, 이만큼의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요. 활성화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최소한의 에너지를 얘기해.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의 정의를 정리를 하면은요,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최소한의 에너지를 활성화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자, 그래서 그냥 반응물이 생성물이 될 때 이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해줘야지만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거고요. 우리 생체 촉매인 효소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고? 활성화 에너지가 작아진다. 반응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효소를 넣어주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다? 활성화 에너지가 되겠죠. 뭐가 있을 때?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 이렇게 될 거다. 그러면 효소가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보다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가 더 낮아졌다. 그러면 외부에서 에너지를 요만큼만 가해주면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만큼 가해줄 때보다 적게 가해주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게 반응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알면 돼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 이렇게 봤어요. 효소가 있을 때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 차이가 있다. 그래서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가 훨씬 더 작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반응 속도가 빠르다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요. 여기서 볼게요. 반응물에서 에너지가 이만큼이었다. 그지? 반응물에서 에너지가 이만큼이었고요. 생성물에서 에너지가 이만큼이었지. 그러면은 반응물과 생성물에서의 에너지 차이가 있을 거야. 여기서 이만큼의 에너지 차이가 있겠지. 이만큼의 에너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 에너지 차이를 반응열이라고 얘기를 해. 반응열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반응물이 생성물보다 에너지가 많다. 생성물이 되면서 에너지가 줄어들었지. 그러면 이 에너지, 반응열이라고 이 에너지가 뭐 된 거야? 방출된 거지. 에너지가 방출됐으니까 이때는 무슨 반응이 일어났다? 발열 반응이 일어나더라 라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하나로 활성화 에너지가 촉매가 있을 때인지 없을 때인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에너지가 방출했는지 흡수되었는지도 알 수 있다라는 거. 자, 오른쪽에서는 흡열 반응에서의 뭐 활성화 에너지 나오는데 그냥 참고로 봐두면 될 것 같고요. 177쪽 두 번째 효소의 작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의 작용인데요. 효소의 주성분부터 나와 있다, 그지? 주성분이 뭐로 이루어져 있다고 나와 있니? 단백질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자, 이 단백질이라고 하는 놈은 열과 산의 pH에 약하다. 그래서 높은 온도에서 쉽게 변성될 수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면 되고요. 그래서 입체 구조에 맞는 반응물과 결합하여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반응한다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효소는 특정한 반응물하고만 반응해. 그래서 효소의 작용인데 이 효소는 특정 반응물과만 반응을 해요. 그래서 이 특정 반응물을 뭐라고 하냐면은 기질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특정 반응물과 반응을 하는 이 것을 기질 특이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효소는 특정한 반응물, 기질하고만 반응을 한다라고 해서 기질 특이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아밀레이스는 녹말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였고요. 펩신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였지. 이런 식으로 특정한 물질을 특정한 효소가 분해를 해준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질 특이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밑에 나오니까 밑에서 다시 한번 볼 거고요. 자, 효소의 작용 원리 나와 있어요. 효소의 작용 원리 나와 있는데 일단 반응물이 이렇게 생겼네요. 작용 원리. 반응물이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 반응물이 이런 형태로 생겼어. 그랬더니 이 형태에 맞는 효소도 이 형태에 맞게끔 요렇게 생겨야지만 얘가 효소, 얘가 반응물. 그래서 반응물과 효소의 접촉 부위가 유사하게 똑같이 생겨야지만 반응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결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얘가 결합을 해. 그러면은 반응물과 효소가 이렇게 결합을 해. 이렇게 결합을 하지. 얘를 효소 기질 복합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결합한 이 상태를 효소 기질 복합체라고 얘기를 해요. 합쳐진 거. 자, 그러면은 효소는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있고요. 효소는 아이고, 그림을 잘 못 그리겠네. 효소는 뭐 이런 식으로 효소는 그대로 존재를 해요. 효소는 반응을 안 해. 반응 속도만 변화시켜주는 거고요. 여기 있던 반응물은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잘라져서 생성물이 되더라. 분해가 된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되더라. 그래서 얘는 그대로니까 다시 어떻게 돼? 여기서 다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효소는요, 반응물하고 반응을 해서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주는 역할만 해. 반응 속도만 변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 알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효소의 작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효소의 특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소의 특성이 있는데요. 첫 번째 기질 특이성, 두 번째 효소의 재사용. 앞에서 설명하면서 다 설명했던 내용이야. 그지? 앞에서 얘기하면서 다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첫 번째 기질 특이성 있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할게요. 효소가 있고요. 반응물이 있어. 효소는요, 아밀레이스 있고요. 펩신 있고요. 라이페이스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반응물은요, 녹말이랑 단백질이랑 지방이 있어요. 아밀레이스는 누구한테만 작용을 해? 녹말에만 반응을 해. 맞아요? 펩신은 단백질에만 반응을 할 거고요. 라이페이스는 지방에만 반응을 할 겁니다. 맞아요? 아밀레이스가 단백질에 작용할 수는 없어요. 펩신이 지방에 작용할 수는 없다고. 그래서 특정 효소는 특정한 반응물하고만 결합을 한다. 이 반응물을 뭐라고 했다? 기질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특정 효소는 특정 기질하고만 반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기질 특이성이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됐죠? 두 번째, 효소의 재사용이라고 했는데 이 효소의 특징이 뭐다? 활성화 에너지만 감소시켜서 반응 속도만 빠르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 효소는 이렇게 반응할 때 자기 자신은 반응하지 않는다. 그대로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가 가능하다? 재사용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효소는 기질하고 결합을 하면은요, 그 기질 반응물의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줌으로 해서 반응 속도만 빠르게 하는 것이지 자기 자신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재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 오른쪽에 정리했던 것 중에서 하나만 더 보고 넘어갈게요. 효소의 작용에서 주성분이 단백질이다. 그래서 열과 pH에 약하다라고 했는데요. 어느 정도 약하냐면 이 열, 온도가 40도씨 이상이 되면 단백질이 변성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변성이 되면 효소의 기능을 상실하기 때문에 효소로서의 작용을 할 수 없다라는 것 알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효소와 생명 현상 나와 있어요. 효소는요, 생체 촉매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명체 내에서 모든 화학 반응에 관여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대부분 생명현상에 관여하여 생명 시스템이 유지되도록 한다라고 나와 있지. 그래서 어디에 작용되는지 알면 되는데요. 거의 효소와 생명현상, 생명현상의 거의 모든 부분에 관여하더라 라고 알면 돼요. 그래서 어디에 사용이 돼? 광합성에도 효소가 필요하고요. 세포호흡에도 당연히 효소가 필요해요. 그리고 혈액응고 과정에서도 효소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간에서 독성물질 분해할 때니까 당연히 효소가 필요하겠죠. 이화작용이니까. 뭐 이런 것들. 생장할 때 합성합니다. 이때도 당연히 효소가 필요할 거고요. 소화기관에서 소화할 때도 필요하다라는 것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생명현상의 거의 모든 부분에서 효소가 작용을 해서 좀 더 빠르게, 좀 더 원활하게 어떤 물질 대사를 이룰 수 있도록 한다라고 알면 돼요. 자, 탐구 하나 나와 있어요. 탐구.
탐구자료창에서 탐구 나와 있는데 카탈레이스로 과산화수소를 분해합니다. 카탈레이스로 과산화수소 분해해요. 카탈레이스로 과산화수소를 분해를 할 거야. 자, 일반적인 과산화수소 분해 화학식은요, 과산화수소 H2O2라고 하는 과산화수소는 얘가 분해되면 물과 산소로 분해가 돼요. 그래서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나타낼 거야. 자, 과산화수소는 산소기체가 발생해. 그래서 이 산소기체가 발생을 하는 걸 가지고 거품이 뽀글뽀글 나타난다, 일어난다 라고 얘기를 해. 이 거품은 산소기체다. 자, 그러면은 과산화수소는 그냥 공기 중에 그대로 두면은 반응을 잘 안 해. 반응 속도가 엄청나게 느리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뭘 넣어준다? 촉매를 넣어줘야 돼. 촉매. 촉매를 넣어줘야지 활성화 에너지가 낮아지기 때문에 반응 속도가 빨라져서 거품이 빨리 일어나겠지. 이 촉매가 뭐다? 카탈레이스라고 하는 촉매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시험관 A에는요, 뭐만 넣어? 과산화수소는 넣고요. 과산화수소는 넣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넣은 상태. B에는요, 과산화수소에 뭐 넣어준 거다? 감자 조각 넣어준 거지. 감자 조각을 이렇게 넣어준 거고요. C에는요, 과산화수소에 뭐 넣어준 거? 카탈레이스 이렇게 넣어줬단 말이야. 생간 조각 넣었지. 생간을 넣었단 말이야. 자, 여기에서 A에서는 기포가 발생하지 않았단 말이야. 근데 B랑 C는 기포가 발생을 했죠. 이 기포가 뭐다? 산소죠. 자, 이렇게 산소가 발생할 수 있는 이유는 감자랑 생간에 뭐가 들어있기 때문에 카탈레이스라고 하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과산화수소를 분해를 했다라는 거야. 그지? 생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줌으로 해서 반응 속도가 빠르게 일어났기 때문에 거품이 일어나는 것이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결과는 뭐다? 감자나 생간 조각에는 카탈레이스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줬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탐구도 간단하게 봤고요. 자, 이제 5번 효소의 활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소의 활용, 생명체 밖에서도 작용할 수 있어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 일상생활에 활용되고요.
일상생활에 활용되는데 어디에 활용된다? 발효식품. 김치라든가 야쿠르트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된장, 치즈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생활용품도 용품 중에서 어떤 것들, 세제 같은 것들이 주로 효소를 사용하는 거야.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는 세탁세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화장품 이런 거 등등등 여러 가지 있을 거고요. 천연 연육제라고 있어요. 그죠? 천연 연육제. 고기에 넣었을 때 고기 육질을 연하게 만들어주는 거. 과일 넣어주면 돼. 키위 보통 넣어주고요. 식혜 만들 때도 아밀레이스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엿당으로 만들어주면서 달게 만들어주죠. 단맛이 나도록 만들어줍니다. 의학 분야. 의학 분야에서 어디 사용한다? 소화제 사용합니다. 우리가 과식을 하면은요, 소화가 잘 안 일어나. 만약에 고기를 많이 먹을 때 소화가 잘 안 일어난단 말이야. 그래서 고기를 분해시켜 줄 수 있는 뭐 펩신이 들어있는 소화, 효소가 들어있는 소화제를 먹음으로 해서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요, 의료기기에서 요검사지라든가 뭐 혈당 검사지 이런 것들 사용할 때도 효소를 사용한다. 그냥은 빠르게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효소를 사용해서 좀 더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산업 분야, 섬유, 의류, 가죽, 얘네들을 가공하거나 염색하거나 할 때도 효소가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환경 분야. 환경 분야에서는 어떤 것들, 정수할 때도 효소가 사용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환경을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하천 정화 이런 것들 전부 다 효소를 이용한 것들이다 라고 알면 돼. 그래서 다른 문제들 보면은, 다른 교재들 보면은 이거 말고 다른 예들도 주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거 말고 다른 예들도 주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했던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효소의 작용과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첫 번째 뭐 알아봤다? 효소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효소의 기능은 활성화 에너지를 낮춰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것이 효소였습니다. 두 번째, 효소의 작용 봤다, 그지? 특정한 반응물하고만 결합을 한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효소는 자기 자신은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재사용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을 봤어요. 세 번째, 효소의 특성 봤어요. 특성. 특정한 반응물하고 반응한다. 기질 특이성. 그리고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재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봤고요. 효소와 생명현상. 생명현상의 거의 대부분의 효소가 작용을 하더라 라는 거. 그리고 효소, 우리 주변의 생활에도 이용하는 예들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효소의 작용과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